전유진, 출연하면 성공 백 퍼센트 소문에 방송가 들썩. TV조선 수익 급등시킨 그녀의 출연료는 과연 얼? 최근 대한민국 방송가에 출연만 하면 성공 확률 백 퍼센트라는 놀라운 소문이 돌고 있다. 이 소문이 주인공은 바로 차세대 트로트 아이콘으로 급부상한 가수 전유진이다. 그녀의 이름은 이제 단순한 스타를 넘어 특정 방송사의 수익을 급등시키고 광고계의 판도를 뒤흔드는 강력한 브랜드 자산으로 자리 잡았다. TV조선을 중심으로 활동하며 압도적인 시청률과 화제성을 기록하고 있는 전유진의 출연료는 과연 얼마일까? 이는 단순한 숫자를 넘어 그녀가 가진 상업적 가치와 문화적 영향력을 증명하는 지표로 주목받고 있다. 출연하면 백 퍼센트 성공의 비밀, 시청률을 견인하는 존재. 전유진의 백 퍼센트 성공 신화는 그녀가 출연한 프로그램의 경이로운 시청률 기록에서 비롯되었다. 그녀는 현역가왕, 한일가왕전과 같은 TV조선의 핵심 프로그램에서 압도적인 존재감을 과시하며 시청률을 견인하는 핵심 요소로 자리 잡았다. 특히 미스트롯 이 분 출연 당시 비록 최종 라운드에는 진출하지 못했지만 시청자 투표에서 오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하는 등 그녀의 대중적 인기는 이미 검증된 바 있다. 방송계 관계자들은 전유진이 등장하는 것만으로도 안정적인 시청률을 보장하기 때문에 그녀는 단순한 출연자가 아닌 콘텐츠 보증 수표로 인식되고 있다. 이는 광고주들에게도 큰 매력으로 다가와 그녀가 출연하는 프로그램에 대한 광고 계약이 쏟아지는 현상을 만들어내고 있다. TV조선 수익 급등시킨 전유진 효과의 실체. 전유진의 폭발적인 인기는 TV조선의 수익 다각화에 직접적인 기여를 하고 있다. 그녀의 출연료와 수익 구조는 그녀의 시장 가치를 명확히 보여준다. 압도적 무대 수익과 출연료. 전유진의 회당 출연료는 약 이천만 원에 달한다고 알려졌다. 이는 트로트 가수 중에서도 최상위권에 속하는 금액이다. 또한 그녀는 매달 십에서 십일 개의 다양한 행사와 공연에 출연하며 상당한 수입을 올리고 있다. 이처럼 높은 출연료와 쉴 틈 없는 스케줄은 그녀의 독보적인 무대 장악력과 팬덤의 막강한 화력을 증명한다. 저작권과 스트리밍 수익. 전유진의 수입은 방송 출연에만 국한되지 않는다. 음악 스트리밍 플랫폼에서 발생하는 저작권 수익 또한 상당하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한 달에만 팔천만 원 이상의 저작권 수익을 거두었다고 알려져 있으며, 이는 그녀의 음악이 꾸준히 대중에게 소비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명확한 증거다. 방송사를 넘어선 전유진 브랜드 파워. 전유진의 영향력은 방송계와 음악 시장을 넘어 광고계로까지 확장되고 있다.
그녀의 젊고 건강한 이미지는 대기업들의 뜨거운 러브콜을 받고 있으며 삼성, 엘지, 현대자동차 등 국내 굴지의 기업들이 그녀를 광고 모델로 기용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그녀의 긍정적인 이미지는 소비자들에게 깊은 신뢰를 주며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강력한 자산이 되고 있다. 또한 그녀의 성공 뒤에는 변호사, 의사 등 전문직 종사자들이 다수 포함된 강력하고 조직적인 팬덤이 존재한다. 이들은 단순한 팬심을 넘어 사회적 선행과 지지를 통해 전유진의 활동을 전방위적으로 지원하고 있으며 이는 그녀의 성공을 지속 가능하게 만드는 핵심적인 동력이다. 결론적으로 전유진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다. 그녀는 자신의 재능과 진정성, 그리고 팬덤의 힘을 바탕으로 방송과 광고 시장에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는 문화적 아이콘이다. 그녀의 출연료는 그녀가 창출하는 막대한 수익과 화제성을 고려할 때 결코 과한 금액이 아니며 오히려 전유진 효과의 가치를 증명하는 지표라고 할 수 있다. 그녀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한국 트로트와 방송 산업의 새로운 전환점이 될 것이다. 전유진, 포항의 공주에서 대한민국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전유진, 대한민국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떠오른 그녀의 이름은 이제 낯설지 않다. TV조선의 방송 무대를 통해 그녀는 전국적인 스타로 자리 잡았다. TV조선은 전유진을 중심으로 다양한 프로그램을 기획하며 수익 다각화를 모색하고 있다. 그녀의 존재는 방송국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었다. 특히 현역가왕과 한일 톱텐쇼에서의 그녀의 활약은 시청률을 견인하는 핵심 요소였다. 광고주들은 그녀의 이름을 보고 앞다투어 계약을 제안했다. 전유진의 출연료는 회당 약 이천만 원에 달한다고 알려졌다. 이는 그녀의 인기와 가치를 보여주는 명확한 지표다. 그녀는 매달 십에서 십일 개의 행사에 출연하며 상당한 수입을 올리고 있다. 음악 스트리밍 플랫폼에서도 월 팔천만 원 이상의 저작권 수익을 거둔다. 이러한 수익은 그녀의 재능과 노력의 결과물이다. 그녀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프로페셔널한 태도로 무대를 장악한다. 대기업들은 전유진과의 계약을 통해 브랜드 가치를 높이려 하고 있다. 그녀의 이미지는 신뢰와 성공을 상징한다. 삼성, 엘지, 현대자동차 등 대기업들은 그녀를 광고 모델로 기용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그녀의 긍정적인 이미지는 소비자들에게 큰 영향을 미친다. 일. 미스트롯 이 분의 기적, 팬덤의 탄생. 전유진의 성공은 단순히 개인의 성취가 아니다. 그녀는 한국 트로트 산업과 방송계 전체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었다. 그녀의 등장은 트로트라는 장르를 젊은 세대에게 다시 소개했다.
이는 음악 시장의 판도를 바꾸는 중요한 사건이다. 티비조선은 전유진을 통해 글로벌 시장으로의 확장을 꿈꾸고 있다. 한일가왕전에서의 그녀의 활약은 이를 잘 보여준다. 그녀는 일본 무대에서도 한국 트로트의 매력을 알리며 국제적인 인기를 얻고 있다. 이는 티비조선의 글로벌 브랜드 가치를 높였다. 전유진의 성공 확률이 백 퍼센트라는 말은 과장이 아니다. 그녀가 참여한 프로그램은 대부분 높은 시청률을 기록했다. 미스트롯 이 분에서의 오 주 연속 인기 투표 일 위는 그녀의 압도적인 대중성을 증명한다. 이는 단순한 인기가 아니라 문화적 영향력이다. 그녀의 팬덤은 세 개의 팬카페와 두 개의 팬밴드로 구성되어 있으며 오만 명 이상의 회원을 훌쩍 넘는다. 이들은 그녀를 위해 물불을 가리지 않는다. 전유진의 팬들은 단순한 팬덤이 아니다. 변호사, 의사 등 전문직이 포함된 이들은 강력한 경제적, 사회적 영향력을 가진다. 이러한 팬덤의 화력은 그녀의 성공을 뒷받침하는 중요한 요소다. 그녀의 팬들은 그녀를 별표 별표 유진공주 별표 별표라 부르며 열렬히 응원한다. 티비조선은 전유진의 팬덤을 활용해 다양한 마케팅 전략을 펼치고 있다. 이는 방송국의 수익 증대에 직접적으로 기여한다. 그녀의 출연은 방송국의 단순한 시청률 이상의 가치를 가져다준다. 그녀는 광고주와 시청자 모두를 만족시키는 존재다. 이 현역가왕의 대관식, 탈락이 왕자가 된 이유. 전유진은 이천십구 년 포항 해변 전국가요제에서 대상을 수상하며 데뷔 전부터 주목받았다. 이는 그녀의 천재성을 보여주는 첫걸음이었다. 전문적인 교육 없이 동전 노래방에서 연습하며 실력을 쌓은 그녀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준다. 이는 그녀의 진정성을 더욱 부각시킨다. 그녀는 이천이십 년 미스트롯 이 분에 출연하며 전국적인 스타로 발돋움했다. 비록 본선 삼 차에서 탈락했지만 그녀의 인기는 식지 않았다. 미스트롯에서의 탈락은 오히려 그녀의 팬덤을 더욱 결속시켰다. 팬들은 그녀의 재능이 억울하게 평가받았다고 믿었다. 당시 그녀는 시청자 투표에서 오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했다. 이는 그녀의 대중적 인기를 명확히 보여주는 기록이다. 조선일보의 한현우 기자는 그녀의 성악적 발성법에서 파바로티 같은 가능성을 발견했다고 평가했다.
이는 그녀의 독보적 재능을 증명한다. 전유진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 감정을 전달하는 타고난 재능을 가졌다. 그녀의 노래는 듣는 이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세대를 초월한 공감을 불러일으킨다. 이는 그녀의 가장 큰 매력이다. 티비조선은 그녀의 이런 재능을 활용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성공시켰다. 화요일은 밤이 좋아와 국가가 부른다가 대표적이다. 그녀의 출연은 프로그램의 화제성을 높이고 방송국의 브랜드 가치를 강화했다. 이는 매출 상승으로 이어졌다. 삼. 닮아지고 싶다. 음악적 성장의 기록. 전유진은 이천이십일 년 경북 지방경찰청 학교폭력 예방 홍보대사로 위촉되었다. 그녀의 긍정적인 이미지는 사회적 활동에도 영향을 미쳤다. 그녀는 포항시 홍보대사로도 활동하며 지역사회에 기여하고 있다. 이는 그녀의 사회적 책임감을 보여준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경북교육감으로부터 장학금을 받으며 이천이십 경북교육을 빛낸 학생으로 선정되었다. 이는 그녀의 모범적인 면모를 드러낸다. 그녀는 재능 기부와 노래 봉사를 통해 사회적 선행을 실천했다. 이는 그녀의 팬덤이 그녀를 더욱 사랑하는 이유다. 전유진의 성공은 단순히 방송 출연으로 끝나지 않는다. 그녀는 음악 스트리밍과 음원 시장에서도 큰 수익을 창출하고 있다. 그녀의 신곡 닮아지고 싶다는 공개 직후 큰 인기를 끌었다. 이는 그녀의 음악적 영향력을 보여주는 또 다른 증거다. 대기업들은 전유진의 이런 영향력을 주목하고 있다. 그녀의 이름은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강력한 자산이다. 광고주들은 그녀의 젊고 건강한 이미지를 활용해 다양한 마케팅 캠페인을 기획하고 있다. 이는 그녀의 상업적 가치를 보여준다. 전유진은 현역가왕 우승 상금 일억 원을 서울 정착 자금으로 사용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이는 그녀의 현실적인 면모를 보여준다. 그녀는 좋은 가수가 되기보다 좋은 사람이 되겠다고 소감을 전했다. 이는 그녀의 겸손함과 진정성을 잘 드러낸다. 사. 글로벌 아이콘으로의 도약. 한일 톱텐쇼의 파급력. 티비조선은 전유진을 중심으로 한 콘텐츠로 글로벌 시장을 공략하고 있다. 이는 방송국의 장기적인 전략이다. 한일가왕전에서의 그녀의 활약은 한국 트로트를 세계에 알리는 계기가 되었다.
이는 티비조선의 국제적 위상을 높였다. 전유진의 팬덤은 그녀의 성공을 지속 가능하게 만드는 핵심 요소다. 그들은 그녀를 위해 모든 것을 바칠 준비가 되어 있다. 팬덤의 경제적 활력은 그녀를 단순한 가수가 아닌 문화적 아이콘으로 만들었다. 이는 티비조선의 수익에도 긍정적 영향을 미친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하나의 이벤트다. 그녀가 등장하면 시청률이 치솟고 광고 수익이 증가한다. 티비조선은 전유진을 통해 새로운 콘텐츠 시장을 개척하고 있다. 이는 방송국의 미래를 밝게 만드는 요소다. 전유진은 트로트라는 장르를 젊은 세대에게 다시 각광받게 했다. 이는 음악 시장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었다. 그녀의 재능은 단순히 노래에 국한되지 않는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 카리스마와 감성을 동시에 보여준다. 대기업들은 그녀의 이런 매력을 활용해 다양한 협업을 모색하고 있다. 이는 그녀의 상업적 잠재력을 보여준다. 그녀의 출연료는 트로트 가수 중에서도 상위권에 속한다. 이는 그녀의 시장 가치를 명확히 보여주는 지표다. 티비조선은 전유진의 성공을 통해 방송국의 위상을 강화했다. 그녀는 방송국의 가장 큰 자산 중 하나다. 그녀의 팬덤은 단순히 국내에 국한되지 않는다. 해외 팬들도 그녀의 노래에 열광하며 글로벌 팬덤이 형성되고 있다. 전유진은 단순히 가수가 아니라 한국 트로트의 미래를 책임지는 인물이다. 그녀의 행보는 업계 전체에 영향을 미친다. 티비조선은 전유진을 중심으로 한 콘텐츠로 지속적인 수익 창출을 기대하고 있다. 이는 방송국의 전략적 선택이다. 그녀의 성공은 단순한 개인의 성취가 아니다. 이는 한국 트로트와 방송 산업의 새로운 전환점을 의미한다. 전유진의 재능은 티비조선의 매출을 끌어올렸고 대기업들의 관심을 끌었다. 그녀는 이제 단순한 가수가 아닌 문화적 상징이다. 그녀의 미래는 더욱 밝다. 그녀가 무대에서는 한 성공 확률 백 퍼센트라는 말은 계속될 것이다. 전유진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녀는 앞으로도 더 큰 무대에서 더 큰 성공을 거둘 것이다. 티비조선은 그녀를 통해 방송의 새로운 황금기를 열었다. 이는 전유진과 방송국의 동반 성장을 의미한다. 그녀의 노래는 단순한 음악이 아니다. 이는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사회를 연결하는 힘을 가졌다.
전유진은 한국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이다. 그녀의 재능은 티비조선과 한국 방송 산업의 미래를 밝게 한다. 그녀의 성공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다. 이는 재능, 노력, 그리고 팬덤의 힘이 만들어낸 결과다. 티비조선은 전유진을 통해 새로운 콘텐츠와 수익 모델을 창출했다. 이는 방송국의 혁신적인 접근을 보여준다. 그녀의 이름은 이제 성공의 상징이다. 대기업들은 그녀와의 계약을 통해 새로운 기회를 모색하고 있다. 전유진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하나의 문화 현상이다. 그녀는 한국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다. 그녀의 성공은 티비조선의 매출 상승으로 이어졌다. 이는 그녀의 재능과 방송국의 전략이 만나 만든 결과다. 전유진은 앞으로도 더 많은 무대에서 더 많은 사람들을 감동시킬 것이다. 그녀의 미래는 무한한 가능성으로 가득하다. 티비조선은 전유진을 통해 방송 산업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했다. 이는 한국 방송의 미래를 밝게 한다. 그녀의 재능은 단순히 노래에 국한되지 않는다. 그녀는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특별한 힘을 가졌다. 전유진의 성공은 한국 트로트의 르네상스를 알리는 신호다. 그녀는 이 장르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었다. 티비조선은 전유진을 통해 글로벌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다. 이는 방송국의 장기적인 비전이다. 그녀의 노래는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사람들의 삶에 스며드는 감동이다. 이는 그녀의 가장 큰 자산이다. 전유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녀는 한국 트로트와 방송 산업의 새로운 희망이다. 그녀의 성공은 티비조선의 매출을 끌어올렸고 대기업들의 관심을 끌었다. 이는 그녀의 무한한 잠재력을 보여준다. 전유진의 이야기는 이제 시작일 뿐이다. 그녀는 앞으로도 더 큰 무대에서 더 큰 꿈을 펼칠 것이다. 백 퍼센트 성공 확률의 그녀, 티비조선의 황금기를 열다. 전유진. 대한민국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떠오른 그녀의 이름은 이제 낯설지 않다. 티비조선의 방송 무대를 통해 그녀는 전국적인 스타로 자리 잡았다. 티비조선은 전유진을 중심으로 다양한 프로그램을 기획하며 수익 다각화를 모색하고 있다. 그녀의 존재는 방송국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었다. 특히 별표 별표 현역가왕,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한일 톱텐쇼, 별표 별표에서의 그녀의 활약은 시청률을 견인하는 핵심 요소였다. 광고주들은 그녀의 이름을 보고 앞다투어 계약을 제안했다. 전유진의 출연료는 회당 약 이천만 원에 달한다고 알려졌다.
이는 그녀의 인기와 가치를 보여주는 명확한 지표다. 그녀는 매달 십에서 십일 개의 행사에 출연하며 상당한 수입을 올리고 있다. 음악 스트리밍 플랫폼에서도 오월에만 팔천만 원 이상의 저작권 수익을 거두었다. 이러한 수익은 그녀의 재능과 노력의 결과물이다. 그녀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프로페셔널한 태도로 무대를 장악한다. 대기업들은 전유진과의 계약을 통해 브랜드 가치를 높이려 하고 있다. 그녀의 이미지는 신뢰와 성공을 상징한다. 삼성, 엘지, 현대자동차 등 대기업들은 그녀를 광고 모델로 기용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그녀의 긍정적인 이미지는 소비자들에게 큰 영향을 미친다. 제일 부.